자, 이천십팔 학년도 경기도 교육청 십일월 평가원 모의고사 고등학교 일 학년 네, 장문 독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장문 독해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 때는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정보가 많이 주어지니까. 그런데 내신용으로는 상당히 까다롭죠. 왜? 너무 많은 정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하나하나씩 살펴봐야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Plants, 어, 식물들은요, are nature's alchemists. 네, 자연의 연금술사래요. 자, 연금술사는 다들 아시겠지만 금을 만드는 걸 목표로 했던 사람들인데 결국은 못 만들었죠. 그러니까 실제하지는 않는 녀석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들은요, 어, 그들은 여기서 식물들을 말하는 거고, 식물들은 아, expert, 전문가입니다. 가 아니에요. 만약에 이게 전문가였다고 했으면 여기 에스가 붙어 있었겠죠. 식물들이 전문가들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건 이 expert는 형용사로 전문적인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그들은 되게 전문적이다. 뭐에 있어서 전문적이냐면 바꾸는 것에 있어서. 뭘 바꾸냐면 이 녀석들을요, 이 녀석으로 바꿉니다. 그쵸? 물과 토양과 그리고 햇빛을 뭘로 바꿔요? Array, 집합체로 바꾸네요. 근데 뭐의 집합체로 바꾸냐면 귀중한 물질들의 집합체로 바꿔줍니다. 라고 돼 있죠. 보통 변화시키다 동사 있죠. 여기에 만약에 변화시키는 동사가 오잖아요. 그러면 A into B가 가장 많은 구조로 나오게 됩니다. Transforming A into B, change A into B, turn A into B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many of these substances. 네, 이러한 물질들 중 많은 수는 아, beyond, 넘어서요. 뭐를 넘어서냐면 능력을 넘어섰는데 뭐의 능력이냐면 인간의 능력을 넘어섭니다. 근데 뭐 할 수 있는? 상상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 버립니다. 그래서 while 동안의 접속사죠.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겠고요. 우리가 완벽하게 하는 동안에 의식을 완벽하게 하고 그 다음에 배우고 있는 동안에 뭐 하는 거? To walk, 걷는 거예요. 근데 on two feet, 네, 두 발로 걷는 걸 완벽하게 하는 동안에 자, 지금 being, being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들은 자, 요거 중간에 껴들어간 겁니다.
뭐에 의해서? 똑같은 과정에 의해서. 근데 뭐의 과정이냐면 자연 선택의 과정입니다. 똑같은 자연 선택의 과정에 의해서 그들은 뭐, 해, 뭐 하고 있는 중이었냐면 발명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렇죠? 뭘? Photosynthesis. Photo는 여기서 빛이란 뜻이고요. Synthesis, synthesize 알죠? 소리와 소리를 합성하는 거 있죠. 이게 합성의 뜻입니다. 그래서 빛을 합성하는 거, 광합성이죠. 광합성을 어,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었고요. 그리고 이게 B죠. 완벽하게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뭘? 유기화학을 완벽하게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완성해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광합성은 뭐냐면 여기 괄호 있잖아요. 이 괄호는 구체적 정보를 말하는 겁니다. 구체적 정보. 그래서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트릭, 네, 속임수 같은 겁니다. 근데 뭐 하는 속임수냐면 네, 명사 나오고 of ing 나오면 뭐뭐 하는 명사. 그래서 바꾸는 거죠. 태양 빛을 뭘로? 음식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트릭입니다. 그게 이제 photosynthesis예요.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하겠죠. 광합성. 빛을 받아서 네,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니까. As it turns out. 네, 이 as는 접속사고요. 뭐뭐처럼이라는 뜻입니다. 어, 밝혀진 것처럼, 밝혀지는 것처럼 many of the plant discoveries. 네. 그 식물들의 발견들. 근데 어디 안에서? 네, 화학 그리고 물리학에서요. 화학과 물리학에서 식물들의 발견들의 많은 수가, 상당수가 have served. 네, 도움이 되어 왔어요. 우리한테 꽤나 도움이 되어 왔습니다. 자, from 뭐뭐로부터. 자, 식물들로부터. 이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데 come 이게 동사고요. chemical compounds 이게 주어입니다, 원래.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이게 동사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chemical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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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from plants 예요. 근데 어떻게 된 겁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문장 제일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그 앞에 있던 동사가 같이 앞으로 빠져나가는 모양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식물들로부터 옵니다. 뭐가 오는데요? 화학적 복합물이 옵니다. 근데 그 화학적 복합물은 어떤 녀석이냐면 영양을 공급해주고요. 그리고 치료도 해주고요. 그리고 delight, 기쁘게도 해줍니다. 감각을 기쁘게도 해줍니다. 그런 화학적 복합물이 오게 되는 거예요. 뭐로부터? 식물들로부터. 자, 그러면 why, 왜 would they go to all this trouble? 왜 그들이, 식물들이겠죠? go to, 가는 걸까요? 모든 이러한 문제 쪽으로 가는 걸까요?
이러한 모든 문제라는 건 여기서 좀 수고스러운 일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왜 그들이 이런 수고한 일을, 수고스러운 일을 할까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또 물어보죠. 왜 어, 식물들은요, bother to 동사원형, 요거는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bother to 동사원형 하면 네, 일부러 뭐뭐 하다 혹은 뭐 try to의 뜻, 뭐뭐 하려고 애쓰다 정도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식물들은 어, 고안하려고 애써야 할까요? 뭘 고안하려고? recipes, 네, 만드는 방법들이죠. 제조법이라고 여긴 했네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음식 같은 거 할 때 레시피라고 하니까 제조법을 고안하려고 왜 애쓰고 노력해야 할까요? 근데 뭘 위한 제조법이에요? 너무 많은 복잡한 분자들을 어, 위한 그런 제조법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expend, 확장하는 거죠. 에너지를. 근데 어떤 에너지예요? 필요로 되어지는 에너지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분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되어지는 에너지를 확장해 나갑니다. 그죠? 왜 그래야 할까? 둘 다 의문문이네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뒤 답변이 나오겠죠. 의문문을 두 번, 두 번 썼으면 그거에 대한 답변이 보통은 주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어쨌든 식물들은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건 앞 내용 전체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거죠. 뭘 의미하는데? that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 they can't escape. 그들이 도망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생명체로부터 도망칠 수, 여기에 생명체로부터 도망치다 하지만 from이 어, 없다라는 것도 생각해 주시고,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고요. 앞에 있는 선행사가 복수니까 여기는 s가 안 붙어 있고 어, feed on them, 이 them은 당연히 식물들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읽어보면 식물들은 움직일 수가 없고요. 그게 의미하는 거죠. 그들이 도망칠 수가 없다라는 거. 생명체로부터. 근데 그 생명체는 feed on them. 그 식물들을 먹고 사는 거예요. feed on은 뭐뭇을 먹고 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a great many of the chemicals plant. 자, 어, 이거 chemicals plants가 아니구나. plants produce는 앞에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네요. 여기에는 관계대명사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고 어, 많은, 엄청 많은 수, 뭐에? 화학물들의 엄청 많은 수. 근데 그거, 그 화학물들은 뭐냐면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그 화학물들의 엄청 많은 수가 아, designed. 네, 디자인이 되어져 있어요. 디자인이 되어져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동사 원형 하기 위해서 디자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간에 껴들어간 거죠, 이건. 자연 선택에 의해서 디자인 되어져 있는데 뭐 하도록 디자인 되어져 있냐면 compel, 강요하도록. 뭐 compel 명사 다음에 to 동사 원형 나오면 명사한테 to 동사 원형 하도록 강요하다. 그래서 다른 생명체들이 to leave, 내버려 두도록 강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명사거든요. 그리고 이건 부사죠. 어, 그들을 홀로 내버려 두도록 그렇게 강요하는 거죠. 뭐가? 어, 화학 물질들이, 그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화학 물질들이 다른 생명체들한테 뭐 하도록 강요하는 거야? 식물들을 그냥 혼자 내버려 두도록 강요하는 거예요. 못 먹게. 자, 그게 뭐냐면 deadly poisons. 네. 좀 치명적인 독들. 그리고 foul. foul 하면은 형용사로 여기 쓰였고요. 뭐 더러운 혹은 역겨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 더러운 역겨운 맛들 그리고 또 독소들. 근데 뭐 할 수 있는 독소예요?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독소네요. 그쵸? 뭐 the minds, 마음을. 근데 뭐의 마음? 포식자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할 수도 있는 그런 독소들. 이런 것들을 뭐 하는 거예요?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화학물질로. 왜? 다른 그 생명체가 자기들을 먹지 못하고 냅두게 하려고. 자, 그래서 plants, 식물들은요, also can't, 또한 뭐 할 수 없어요. change location, 위치를 바꿀 수가 없고요. 그리고 extend, 확장할 수도 없습니다. 그들의 재생산하는 그런 범위를, 그러니까 번식의 범위를 확장할 수도 없어요. 뭐가 없이는? 도움이 없이는. 누군가 옮겨줘야 된다라는 거죠. 누군가 옮겨주지 않으면 자기들은 전혀 움직일 수 없는 녀석들이니까. Many other of the substances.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또 있네요. 여기 이렇게. 관계대명사 대시 생략되어 있는 구조고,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물질들, 그 많은 다른 식물들이 만들어낸 물질들이, 자, 그럼 여기 draw에 s가 안 붙어 있는 걸로 봐서는 이 녀석을 주어로 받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많은 다른 물질들이 draw, 끌어당깁니다. 다른 어, 식물들을 그들에게 끌어당깁니다. 자, 이거 draw 명사 to 명사. 그죠? 명사 일을 끌어당겨서 명사 이쪽으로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생명체들을 어, 식물들 쪽으로 갖고 오는 겁니다. 근데 by stirring, stir 하면은 막 흔들다, 그죠? 휘젓다 이런 뜻인데요. 어, 휘저음으로써 그리고 만족시킴으로써 휘젓고 만족시키는 겁니다. 그들의 어, 욕망을, 욕구를요. 어, 어, 어떤 위에서 있는 생명체들은 뭐 했어요? 자기를 못 먹게 만들었고요. 아래에 있는 생명체들은 뭐 했어요? 자기를 어, 이동시키게 만들었네요. 그쵸?
근데 뭐 함으로써요? 그들의 욕구를 휘저은 다음에 만족시킴으로써, 충족시켜 줌으로써. 그죠? It is this fact. 이것이 바로 사실이다. 근데 어떤 사실? 식물들의 부동성이라는 사실인데요. 식물들의 부동성이 뭔데요? Cause 명사 to 동사 원형이죠. 어, 그들로 하여금 화학물질을 만들도록 야기시키는 그런 겁니다. 그게 뭐예요? 식물들의 부동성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음, it be that 강조 구문이죠. It 비동사 강주어 that 나머지 이렇게. 그래서 it 비동사랑 that을 지우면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This fact of plant immobility causes them to make chemicals 라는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지죠. 이러한 식물들의 부동성이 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뭐 하도록? 음, 화학물질들을 만들도록 야기하는 겁니다. 라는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 내용은 이게 끝인 것 같고요. 자, 그럼 문, 어, 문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문제입니다. 제목으로 적절한 거 고르라고 했고요. 빈칸에 들어갈 말이 immobility였습니다. 움직이지 못함, 부동성이라고 했죠. 그리고 제목은 어떻게 식물들은 뭐 자연의 화학적 제작자들이 되었는가 라는 녀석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정답 알고 접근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나머지도 한번 그냥 읽어는 볼까요? 왜 식물들이 광합성을 필요로 하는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거 광합성에 대한 내용 아니었잖아요. 자, 그리고 manage, 네, 다뤄라. 원해지지 않는 식물들을 어, 새로운 화학물질과 함께 다뤄라. 뭔, 뭔 말도 안, 화학물질에 대한, 아, 화학물질을 다루는 거에 대한 내용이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adaptation, 적응이죠. 적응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식물을 위한 선택이다. 적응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죠? 적응은 필요한 게 아니라 뭐인 거다? 그냥 자, 식물들의 선택이다. 근데 이런 거 아니고요. 지금 어떻게 자기를 뭐하게, 뭐하게 하는지 어, 화학물질을 만들어 갖고 날 멀리 있도록 만들고 날 가까이 있도록 만들고 이런 내용이었잖아요. 자, 그리고 끊임없는 생존 게임. 식물과 동물, 동물 사이에서 동물에 대한 내용이 아니에요. 이건 전체가 다 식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어쨌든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이번 지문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마지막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문독해 대망의 마지막 지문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입니다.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봅시다. 어, 레인건, 랭건? 뭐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사람 이름이니까 저는 랭건이라고 읽을게요.
랭건이 열었습니다. 그의 자전거 가게를 일찍 열었어요. 아침에 되게 일찍 열었습니다. 어저께, 이건 부사죠? 어저께 he could not, 그는 할 수가 없었어요. attend to business. 네, 요거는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게 사물을 보다 이런 뜻이거든요. 사물을 보다. 사물을 보다. 아, 그는 사물을 볼 수가 없었어요. As. 왜냐하면 he was laid. 네, was laid니까 이거 lay의 피피형이거든요. lay는 무엇 무엇을 두다, 무엇 무엇을 놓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완전히 놓여져 있었거든요. 뭐와 함께? 높은 열과 함께. 아, 고열로 몸져 누워 있었다는 소리겠죠. 그러나 today, 오늘은요. he made up to. 네, 이 made it up to 명사 요 표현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뜻이 뭐냐면요. 원래는 명사에게 손해 따위를 손해 따위를 보상하다란 뜻이에요. 그게 읽어보면 그는 가게한테 손해 따위를 보상해줬다 란 뜻이니까, 아, 어저께 가게를 안 열었으니까 오늘은 가게를 열고 운영을 했다. 가게를 문을 열었다. 이 정도의 느낌이겠죠. 그쵸? 근데 뭐 하기 위해서? Earn money, 돈을 벌기 위해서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그의 가족을 위해서요. 당연하죠. 자, shouting, 소리치면서 여기 컴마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그는 당연히 랭건을 말하는 거겠죠. 분사구문은 항상 주절의 주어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리를 친 사람도 어, 랭건일 겁니다. 소리치면서 누구한테? 그 차 심부름 소년한테요. 어디에 있는 소년이냐면 옆 가게에 있는 소년이거든요. 근데 뭘 위해서요? A strong cup of tea니까 좀 약간 향이 강한 그런 티 한 잔을 위해서. 그쵸? 소리치면서 그는 lined up, 세웠습니다. 모든 어, 사이클들을 세웠어요. 근데 그 사이클들은 어떤 사이클이었냐면 to be repaired니까 to be 피피죠. 이거는 능동이 아니라 수동입니다. 수리가 되어질 그런 자전거를 일렬로 세웠어요. 밖에다가. 이 outside는 부사고요. 밖에다가 세웠어요. He took a sip, sip 하면은 한 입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한 입을 먹었습니다. 뭐의 한 입? 어, 그 tea의 한 입을 먹었어요. 그리고 컴마 찍고 ing니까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생각하면서 뭐에 대해서? 순서에 대해서. 근데 그 순서 안에서 he had to go ahead. 그는 앞으로 나아가야 했던 거죠. 뭐와 함께? 그의 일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야 했던 거예요. 그 순서 안에서. 그래서 이걸 우리나라 말로 굉장히 깔끔하게 일을 해야 할 순서에 대해 생각했다라고 했는데 직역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 생각하면서 순서를, 자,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인 the order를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넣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순서 안에서 그는 뭐 해야만 했어요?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어요. 그의 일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어요. 그가 일을 해야 했어요. 그 순서 안에서. 그죠? 그걸 생각하면서. 자, 그리고 랭건의 생각들은요. were disturbed니까 네, 방해를 받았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한 노인에 의해서요. 근데 그 노인 어떤 노인이요? 걷고 있는 중이죠. 뭘 가지고서? 그의 어, 자전거를 가지고서. 이 his는 당연히 노인을 말하는 거고요. toward 어디 쪽으로? 그의 그 가게 쪽으로 어, 걸어오면서 자전거를 가지고 그의 가게 쪽으로 걸어오는 한 노인에 의해서 방해를 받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 노인은 was wearing이니까 이거는 참고로 이건 상태입니다. 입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그 동작을 하고 있는 중이 아니라요. 그냥 입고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노인은 입고 있었어요. 오래된 터번을 입고 있었습니다. 어디에다가? 그의 머리에다가요. 그의 손과 얼굴은요. were covered니까 채워져 있었습니다. 어디 안에서? 주름들 안에서 채워져 있었습니다. 주름으로 채워져 있었고요. In a gloomy tone. 네, 침울한 목소리 안에서 그는 노인이죠. 노인은 말했습니다. Would you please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Replace 대체, 교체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타이어를. I will pay. 나는 지불할 거예요. 당신에게 오늘 저녁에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네요. 자, feeling, ing로 시작했는데 여기 컴마 보이죠? 그러니까 아, 이건 분사구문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동정심을 느끼면서, 그에 대해서 동정심을 느끼면서 랭건은요, 고쳐줬어요. 그 자전거를. He even, 그는 심지어 treated, 네, 대접해줬어요. 자, treat는요, 이게 provide형 동사랑 제가 같이 보통 가르쳤던 건데 treat A to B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to가 있어야 돼요. A, B를 쓰지 않습니다. 그 애에게, A에게 B를 대접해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노인에게 뭐 cup of tea니까 티 한 잔을 대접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그 노인은 thanked 랭건, 네, 랭건한테 감사했어요. And 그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자, 랭건은요, worked hard, 네, 열심히 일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끝내기 위해서. 뭘? What he had to do. 그가 해야 했던 것을 끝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What은 뭐뭐인 것이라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불리우는 녀석이고요. 당연히 앞에 선행사가 없을 거고요. What 뒤에는 명사 자리 하나 비어 있을 겁니다. do 뒤에 목적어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It was already late evening이요. 네, 벌써 늦은 저녁이었어요. 그러나 이 it은 아무 의미 없는 비인칭 주어 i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시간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벌써 늦은 저녁이었어요. 그러나 there was no sign. 네, 신호가 없었습니다. 근데 뭐의 신호? 그 노인의 신호가 없었습니다. Doubts, 의심들이요. filled, 채워버렸어요. 그를. 그는 당연히 랭건이겠죠.
자, what if 뭐뭐라면 어쩌지? 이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does not 있는 걸로 봐서 현재형이니까 what if 사이에는 will happen이 생략돼 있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조건문을 말하고 있는 거네요. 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만약에 그 노인이 does not return, 네, 되돌아오지 않으면, 돈을 가지고서 되돌아오지 않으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He regretted. 네, 여기 중요한 건 regret이 후회하다잖아요. 그럼 뒤에 목적어로 to 동사원형을 받으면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라는 뜻이고요. ing를 받으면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는 뜻인데 ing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는 후회했어요. 고쳐준 거. 그 노인의 자전거를 고쳐준 걸 후회했어요. 후회가 참 빠른 사람이네요. 자, suddenly 갑자기 그는 잃어버렸어요. 모든 희망을. <laughs> 얘도 랭건이죠. 아, 얘 좀 극단적이다. 그리고 그는요, 걔도 랭건입니다. Could wait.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더 이상은. He locked up his shop. 네, 그는 잠궈버렸습니다. 그의 가게를 later. 더 늦게. 뭐보다? Usual. 평소보다 더 늦게 잠궈버렸고요. 그리고 나서는 cursed. 네, 저주했습니다. 그 자신을. 뭐 때문에 저주했어요? Getting tricked. Get 피피는요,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가 왔으니까 ing가 와야 되고요. get 피피는 수동태예요. 그래서 어, 속아 진 것에 대해서 그 자신을 저주했습니다. 근데 누구에 의해 속은 거냐면 한 노인에 의해서 속아진 것에 대해서 그 자신을, 이 그 자신 여기는 당연히 이것도 랭건입니다. 여기에 him이 오면 안 돼요. 알았죠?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자책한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t home, 집에서 랭건은요, was confused, 심란했어요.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자, 그리고 ing가 있는데 또 컴마가 보이네요. 그럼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씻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의 기름진 손들을 씻으면서 he heard, 그는 들었어요. A knock, 어, 똑똑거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어디에서? 그의 문에서. It was the old man. 아, 그건 노인이었고요. 그리고 the dirty boy, 네, 차심부름 소년이었어요. 자, 그 노인은 말했습니다. Your shop, 당신의 가게가 was closed. 네, 닫혀 있더라고요. When, 뭐 했을 때? 내가 되돌아갔을 때는. 자, 여기서 closed는 네, 피피죠. 원래 close가 지금 타동사로 무엇 무엇을 닫다 해서 가게는 닫는 게 아니라 닫혀진 거니까 was closed 나왔고요. Luckily, 운이 좋게도 I saw, 나 봤어요. 이 소년을. 어디 앞에서? 그 가게 앞에서요. Handing over, 네, 여기도 컴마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분사구문이네요. 분사구문 엄청나게 많이 나온 지문입니다.
돈을 건네주면서 누구한테? 랭건한테. 자, handing over 다음에 B to A가 나온 거니까 네, 이걸 A, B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는데 상관은 없는데 이 B to A 구조가 훨씬 더 잘 쓴 거예요. 왜냐하면 랭건은 명사고 the money는 앞에서 나온 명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게 더 구정보입니다. 구정보를 더 앞에 쓰시는 게 잘 쓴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B to A 구조가 훨씬 더 낫다. Handing over Rangon the money보다. 자, 그 다음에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Thank you. 아, thanks. 감사해요. 뭐에 대해서? 당신의 호의에 대해서. Hospitality 하면 호의란 뜻이에요. 왜냐하면 hospital이 호의를 베풀어주는 곳이거든요. 그쵸? 랭건은 grinned. 네, 활짝 웃었어요. 왜 해석은 씁쓸하게 웃었다냐? Grin은 활짝 웃다는 뜻이거든요. At the kind words. 네. 친절한 말에 활짝 웃었어요. 그죠? 근데 그 말은 어떤 말인데요? 노인이 한 말이죠. 자, 여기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 생략되어 있고 명사 자리가 비어있는 자리는 여기입니다. The old man spoke the kind words 였겠죠? To him, 그에게. 그는 누구예요? 네, 이건 당연히 랭건이죠. 음. 자, 그 노인은 어, 친절한 말을 했어요. 랭건한테. The fact. 네, 이건 동격의 that절이라고 부르는 녀석이 나오겠네요. 음, 어디 여기까지네요. 그죠? 자, 저는 이걸 내용이 없는 명사, 그리고 이 문장을 내용. 그럼 문장이 내용이니까 이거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그가 의심했었다. 그 노인을 의심했었다 라는 사실. 그럼 의심한 게 언제예요? 먼저죠. 그리고 가슴이 아픈 게 더 나중이니까 여기에 had pp. 이 had 피피는 뭘 나타낸다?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낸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가 노인을 의심했었다라는 사실이 pained, 아프게 했습니다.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뭐해. 얘 정말 좀, 좀 별로다, 주인공. <laughs> 네, 어쨌든 글의 순서, 네, 글의 순서 체크해 두시고 이미 우린 순서대로 왔으니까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거 이. 네, 이가 어디 있는지 전 모르겠어요. 왜냐면 A, B, C, D 순서대로 이게 있는 게 아니라서. 어쨌든 이건 노인이었죠. 나머지는 다 랭건이고요. 다음에 적절하지 않은 것. 랭건은 어제 열이 심해서 일을 할 수 없었다. 네, 맞고요. 랭건은 노인의 자전거를 수리한 것을 후회한 적이 있다. 후회했었고요. 가게를 평소보다 늦게 닫았고요. 노인은 홀로 랭건의 집에 방문했다. 아니요. 플러스 누구랑? 네, 티보이랑.
차, 제, 차를 제공하는 그 소년이랑 같이 방문했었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고, 노인은 머리에 오래된 터번을 쓰고 있었다. 네, 인상을 말할 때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자, 이렇게 모의고사를 다 끝냈습니다. 네, 지문 분석 강의는 다 끝냈고요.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지문 전체에 익숙해진 후에 변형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해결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모의고사 해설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 좀만 더 힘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